자, 이제 발전 문제 풀어봅니다. 11번부터 봅시다. 자, 이걸 풀어야 되는데 문제를 이렇게 보아하니 우리가 로그를 계산하려면 밑이 통일이 돼야 되는데 밑이 같아야 되는데 이게 뭐야? 하나는 앞에 건 밑이 2야. 얘는 3이야. 얘는 30이야. 이걸 뭐 어떻게? 우리는 어찌됐건 밑을 통일해야 돼. 알았지? 그런데 우리가 이 두 개를 가지고서 문제를 푸는 거니까 이 두 개를 잘 보면 그래도 통일시킬 수 있는 게 뭐야? 2, 3, 3, 15. 3이지, 3. 됐어? 그래서 앞에 거는 뭐라고 써놓으면 돼? 로그. 밑과 진수를 바꾸면 이렇게 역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a분의 1이다. 이걸 이용할 거고, 그 다음에 로그 3의 15는 그냥 얘는 b라고 이용을 할 거야. 됐지? 저걸 이용할 거니까 우리가 얘를 밑을 뭐로 바꿔야 돼? 당연히 3으로 바꿔야지. 어떻게? 밑변환 공식을 써서. 그러면 로그 3의 30이잖아. 이렇게. 분의 로그 3의 54. 이렇게 했지. 응? 이걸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야 되고, 앞에 문제에서 얘기했지만 또 이걸 보고서 저렇게 바꿀 수도 있어야 되고. 로그 분수야. 로그도 싫고 분수도 싫은데 로그 분수야. 그런데 요게 같다고? 그러면 이걸 밑으로 이걸 진수로 로그를 다시 쓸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했었지. 자, 지금은 다 지우면 안 되고 요렇다는 거지 하여튼. 그래서 30과 54를 요 15와 2로 표현하면 답이 나오겠지 이제. 그렇지? 자, 그래서 로그 밑에부터 3, 30은 뭐야? 30은 2 곱하기 15잖아. 그지? 요거는 2 곱하기 15니까 로그 3의 2 더하기 로그 3의 15지. 됐어? 써볼게. 로그 3의 2 플러스 로그 3의 15다. 이렇잖아. 분의 54는 어때? 54는? 응?
27 곱하기 2지. 그러면 이거는 2 곱하기 3의 세제곱이겠네. 그러면 쟤는 뭐야? 로그 3의 2 더하기 3 로그 3의 3이네. 로그 3의 3은 1이니까 그냥 이렇네. 다 구했네. 응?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이거는 로그 3의 2는 뭐야? a분의 1이지? a분의 1 더하기 로그 3의 15는 b라고 했지? 요렇게 분의 로그 3의 2는 a분의 1이지? 요렇게 플러스 3이야. 나타낸 건데 분수가 저기 있으니까 분모 분자에 a를 곱하자. 그럼 1 더하기 ab가 될 거고 1 더하기 3a 요렇게 되겠네. 됐죠? 이게 답이 되겠다. 자, 다음으로 갑니다. 12번. 자, 12번. A가 1보다 크고 B가 1보다 클 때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갑자기? 갑자기 최소값? 자, 감각적으로 어떤 게 떠올라야 돼, 지금. 봅시다. 자, 로그 저기 지금 있는 로그 A, B의 제곱 있잖아, 제곱 이거? 이거는 확실히 양수지. 맞지? 1보다 크고 1보다 크고. 양수란 말이야. 제곱이고. 0도 될 수고. B는 B가 1이면 로그 A에 1 해서 0 되는데 뭐 1보다 크니까 0도 안 돼요. 0보다 확실히 크지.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로그 B의 A의 제곱은 2 로그 B의 2잖아, 사실. 이렇게. 이거의 제곱도 분명히 양수지. A가 1이 아니니까. 1보다 크니까. 아, 그래? 양수야? 떠오르니? 양수인데 문자가 둘 다 양수인데 합의 최소를 구하라고? 무슨 생각이 떠올라? 산술평균, 기하평균. 양수면 무조건 쓰는 거야? 아니야. 합의 최소를 물어보려면 두 개를 곱한 게 일정해야 된다고. 그래서 사실은 로그 AB하고 있잖아. 로그 BA는 역수잖아. 곱하면 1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곱도 일정해요. 됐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쓰면 돼. 로그, 잘 봐. AB의 제곱 더하기 로그 B의 A 제곱, 그거의 제곱. 뭐 하려고 그러냐면 지금 산술평균, 기하평균 알지? 써볼게 한번. A가 양수, B가 양수일 때 2분의 A 플러스 B, 이게 산술평균, 너네가 알고 있는 평균, 이게 기하평균 두 개를 곱한 게 이렇다는 거잖아. 알았지? 요거를 이용을 하겠다는 거야 지금. 됐지? 그래서 나눠 얘를 이렇게 하고서 2분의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응? 너무 좁아. 너무 크게 그렸어 이거를. 미안한데 비켜. 저로 가, 저로 가. 됐지? 자, 그래 놓고 이상이야 루트 하고서 요거 두 개를 곱하잖아? 그러면 로그 AB의 제곱과 로그 BA의 제곱은 역수라서 1이 되고 이 밖으로 나왔던 이것만 제곱하면 4가 되잖아. 걔만 남는 거야. 이해하시겠지? 됐어? 보여줘야 돼? 직접 써봐. 그러면은 없어지잖아, 역수니까. 루트 4는 얼마야? 2잖아, 2. 2. 됐지? 그래서 2, 이거 저쪽, 이쪽에서 곱하면 4잖아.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 4다. 그런 얘기지. 이렇게. 됐어? 사실은 뒤에 가서 이제 지수함수, 그 로그 함수를 배우면 이게 1보다 크고 이게 1보다 크면 로그 AB, 뭐 로그 BA는 다 양수라는 걸 더 확실하게 그래프에서 알게 돼. 그래프를 그려보면. 알았지? 그런데 지금은 뭐 저거 사실은 없어도 우리가 양수, 양수, 산술평균, 기하평균을 이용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 문제. 13번. 요거 그림도 해줘야 돼? 필요 없지? 자, 어느 출판사는 앞으로 10년 동안 도서 판매량을 매년 7%씩 증가한대. 아, 매년 7%씩 증가. 우리가 이거 정도는 알아야지 사실. A를 P% 증가시키면 식이 어떻게 돼?
A 1 플러스 100분의 P다. 이렇게 쓰는 거라고. 왜? A가 있었는데 P%라는 거는 100분의 PA만큼을 더 더했다고, 증가시켰다고. 그래서 이거를 A로 묶어서 정리하면 A 1 더하기 100분의 P 이렇게 되는 거라고. 요거는 뭐 워낙 많이 나오니까 알아야지. 감소한다고 하면 1 마이너스 100분의 P가 되겠지. 이해돼? 그래서 뭐 만약에 30 1 마이너스 100분의 7 이게 뭘 뜻해? 그러면 30을 7% 감소시킨 거야. 그 얘기라고. 풀었으면 30을 7% 증가시킨 거야. 그런 얘기야. 맞지? 그걸 이용해서 식을 작성을 해. 자, 매년 7%를 증가시켰대. 1 플러스 100분의 7이 필요하다고. 자, 이 출판사가 목표를 달성했을 때 10년 후, 매년 그랬는데 10년 후 도서 판매량은 현재 도서 판매량의 몇 배가 되니? 현재 도서 판매량을 내가 정해. 뭐 A라고 하자, 이렇게. 자, 그러면 좀 볼까? A가 있는데 도서 판매량이 매년 7%를 증가시켜. 1년 후 어떻게 돼? 1년 후 7% 증가시키면 A 1 플러스 100분의 7이지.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이거, 이 상태, 이거를 또 1년 후에 7%를 증가시키면 A, 이걸 그대로, 이거를 7% 증가시켰으니까 1 더하기 100분의 7을 또 써줘야 되잖아. 그렇지. 그럼 결국은 뭐야? 1 플러스 100분의 7의 제곱이라고 쓰면 되는 거지. 요렇게. 또 1년 후면, 그럼 여기다 또 1 플러스 100분의 7을 곱할 거니까 A 1 더하기 100분의 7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똑같잖아. 자, 10년 후라고 그랬잖아. 10년 후. 그러면 이 A를 10년 후 매년 7% 증가시켰는데 10년 후면 뭐냐고? A 1 플러스 100분의 7 10제곱 이렇다고. 그럼 이게 판매량의, 현재 판매량의 몇 배가 되니? 즉 이거는 몇 배? 뭐 물음표 몇 배 A가 되냐? 이런 얘기잖아.
됐지? 그럼 나한테 이제 구하라는 건 결국은 뭐야? 결국은 이 1 플러스 100분의 7의 10제곱이 과연 얼마냐 이런 얘기지. 됐어? 그래서 이거를 지금부터 이제 계산해 봅니다. 자, 계산하는 거 로그를 이용하는 거지 뭐. 자, 1 더하기 100분의 7, 100분의 7은 0.07이지. 그래서 즉 1.07의 10제곱 이걸 구하라는 거야. 얼마인지 모르니까 내가 이거를 K라고 할게. K 이렇게. 그래서 1.07의 10제곱을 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지수가 클 때 이용하는 게 로그잖아. 로그. 밑이 10인 로그를 양변에 취할 거야. 그러면 10 떨어지고 로그 1.07이지. 똑같이 양변에 로그를 해야 돼. 한쪽에만 하면 안 되고 로그 K지. 이렇게. 자, 그런데 로그 1.07이 얼마라고 했어? 응? 0.03이라고 했잖아. 이게 0.03이라고. 거기다 10을 곱하면 0.3이지. 그래서 0.3 그거가 로그 K라고 이렇게. 우리는 K를 구해야 된다고. 그래서 다시 주어진 걸 보면 로그 2는 0.3이래. 아, 따라서 K는 얼마? 2야 이런 얘기지. 즉 몇 배가 된 거야? 어? 요게 2니까 2의 2, 2배가 됐다 이런 얘기지. 됐나요? 그래서 정답은 2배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발전 문제까지 마무리합니다. 끝.